보청기를 구매할 때 장애 등급이 있으면 정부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데요. 편의상 보청기를 먼저 구매하고 장애 등급을 나중에 받는 경우도 있는데 이럴 때는 신중한 판단이 필요해 보입니다. 김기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청주에 사는 지모 씨는 얼마 전 어머니의 보청기를 구매했다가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. 보청기를 구매한 판매점에서 자체적으로 청력 검사를 받았는데 당시 직원이 어머니는 장애 등급을 받을 수 있고 판정을 받으면 백십칠만 원의 정부 지원금이 나온다고 설명했다는 겁니다.
육 급은 뭐 이상 없이 나오고 오 급까지도 바라보겠다고 하면서 장애 등급 나오면 정부 보조금이 얼마 얼마 나오는 것까지 다 이야기해 주시더라고요. 그렇게 하면서 장애 등급이 나오니 이왕 하는 거 좋은 걸로 하자 해서.
지 씨와 어머니는 직원 말만 믿고 고가의 보청기를 구입했습니다. 하지만 막상 심사를 받아보니 기준 미달로 장애 판정이 나오지 않았습니다. 보청기는 장애 판정을 받은 후에 구입하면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보청기를 먼저 구입할 때는 반드시 육 개월 이내에 장애 판정을 받아야 지원금이 지급됩니다. 그런데 청력 재심사는 육 개월 후에 열려 지 씨 어머니는 재심에서 장애 판정을 받아도 지원금을 탈 수 없게 된 겁니다. 이에 대해 해당 업체는 장애 판정에 대한 혜택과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를 해줬을 뿐 장애 판정이 나온다고 장담한 적은 결코 없었다는 입장입니다. 보청기는 가격이 수백만 원에 이르러 수요자에겐 경제적 부담이 큰 만큼 제도적 허점을 보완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CJB NEWS 김기수입니다.